레드 go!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드입니다. 네, 어제 했었던 게임이죠. 클리:스페이스타임 클리너. 네, 너무 재밌어서 오늘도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혼자서 녹화가 끝나고 연습을 했거든요. 그 덕에 백 점까진 갔습니다. 그리고 점수를 얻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 엠마라는 캐릭터를 얻었, 샀거든요. 엠마는 지금 이게 베타 테스트 중이라고 하는 독특한 아이템을 쓰거든요. 엠마 특제 X선 나이프인데요. 너무 이게 사기 같아요. 강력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있으면 백오십 점, 이백 점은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그럼 full 에이치피 반등 회로판 펄 밀크티를 가지고 무한모드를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요, 챕터 돌파는 각 캐릭터마다 챕터가 따로 있더라고요. 보스는 똑같은 것 같은데 각 캐릭터마다 깨줘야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고 보니까 엠마는 자석 능력이 없, 없어가지고 약간 불편한 점이 없잖아 있어요. 자석 능력 있을 때는 가만히 있으면 다 먹어지겠는데 했는데 어쨌든 점수는 얻기 쉬워요. 엠마가 확실히. 어, 음... 펄밀크트님 full 에이치피니까 챕터 돌파를 할게요. 그럼 무한도전은 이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go. 보세요. 이게 확실히 사기라니까요. 확실히 엠마가 너무 세요 이거. 근데 베타 테스트 중이라서 이게 너무 사기라서 이게 사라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계속 남아있으면 좋겠다. 베타 테스트 끝나고. 아, 아, 다시 총탄을 바꿔주고, 어, 몬스터 밟기 신발을 가지고 다시 갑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보스 그냥 잡겠죠?
아, 잠깐만, 왜 바뀌었냐? 아, 에이치피 달았네, 하나? 몬스터 밟기. 에이치피가 꽉 찼네. 오케이. 보스 그냥 잡겠는데? 음... 철실, 아! 아, 아이템 살라 했는데. 보스입니다, 이제. 보스 그냥 잡겠죠, 이거? 어, 야, 야, 체력 한꺼번에 너무 많이 달았다. 펄 밀크티를 쓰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펄 밀크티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보니까 그 뭐지? 체력이 달아있을 때 풀 에이치피로 채워주고 공격력 강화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지금 엠마, 엠마 자체도 사기라서 괜찮아, 괜찮아. 아, 어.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다시 간다. 와, 이거 위험한데? 오. 어? 몬스터 밟기 신발 계속 있는 거 아니었어? 아. 음.
반등 회로판은 뭘까요? 이게 반동하는 걸까요? 반등이라고 오타가 나는 걸까? 음... 아이템 없이 다시 가보겠습니다. 그럼 엠마 자체가 사기네 뭐. 이 정도면 거의 사기캐죠? 자석 능력이 없어서 코인 먹기 귀찮은 거 빼고는. 오케이. 음, 여기서 fidget spinner를 먹어줄게요. 이 fidget spinner 아이템이 또 사기입니다. 보스 나왔을 때 fidget spinner 쓰면은 제 주위를 감싸, 감싸면서 fidget spinner가 돌아가거든요. 그러면 그 fidget spinner가 저를 보호해줍니다. 얘는 이 밑에서 이렇게 잡으면 되죠. 너무 좋습니다. 관통하니까 이게 약간 검으로 베는 느낌이라서 총알이라기보다는. 먹고 얘도 밑에서 쏴주면 되죠. 아, 뭐야. 내려가자마자 쏘-, 내려가자마자 쏘냐 어떡해. 어, 게임 계속하기. 아이, 목숨이 너무 아까운데 이거? 야야야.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계속 가자. 벌써 체력이 두 개 다 달았어. 아, 간다 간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한 판 더 하고 무한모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무한모드는 점수 쌓는 재미가 있고 챕터 모드는 보스 잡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사정거리가 안 났나? 먹고 호.
오케이. 어, 여기서 <laughs> 쓸만한 아이템이 없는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돈을 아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총알은 쓸모없으니까 다시 바꿔주고요. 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 잠깐만, 이거 <laughs> 힘들겠는데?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근데 때리고, 튀고, 때리고, 튀고, 때리고, 튀고, 막타. 오케이. 아, 저 먹었어야 됐는데. 총알 속도 상승하고, 체력 확장 가방하고, 총알 빈도 상승까지만 먹어주고, 아끼겠습니다. 오야. 어, 먹어. 오케이. 몬스터 밟기 신발이 없어서 몬스터를 밟아도 안 되는데 지금은. 와라, 니가 와라. 오케이. 관통, 관통, 관통. 보스다. 기다렸다. 아, 피지 스피너가 있었어야 되는 건데. 우와, 야야야. 오, 아직까지 체력이 하나도 안 늘었어. 나의 현란한 무빙에 의해서 체력이 하나도 안 늘었구만. 와, 한 마리는 완벽히 처치했고요. 한 마리 머리가 없어요 지금. 그렇지. <laughs> 머리부터 없어지냐 어떻게. 옛날에 그 좀비고 엘프고 할 적, 엘프고 할 적에는 그거였는데 그 누구였냐? 걔 그 돌처럼 돌로 돼 있는 애 있잖아요. 걔가 이름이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걔는 걔가 소환하는 그 이상한 애는 뱀같이 생긴 애는 스, 스톤 스네이크였나? 스토네이크였나? 걔는 머리 잘려도 뒤에 있는 애가, 뒤에 있는 애가 머리가 됐잖아요. 얘네는 <laughs> 뭐지? 오, 왜 우주선 하나밖에 안 차있냐? 설마 이것도 따로야? 아닌 것 같은데. 자, 이번엔 엠마를 끼고 다시 무한모드를 도전하겠습니다. 오! 이백 점 넘겼어! 이백 점 넘겼어! 하... 몬스터 밟기 신발. 이제 저 유령만 남았죠? 오케이, 이백십사 점. 삼백 점 가나요? 오, 애들 접근 자체가 위험해 보여 이번엔. 오! 잡았어! 대박! 아, 오. 보너스 스테이지여서 다행이다 이번 스테이지. 하... 여기서 <laughs> 삼백 점 나오면 대박인데?
어, 이백육십 점. 아! 아, 삼백 점 갈 수 있었는데. 어쨌든 최고 기록 이백육십 점입니다. 와. 오늘 목표였던 이백 점 넘었죠? 네. <laughs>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고 아웃.